샬롬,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본격적인 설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가족들을 만날 마음에 분주하실 수 있지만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평안하고 복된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신 이후 서로가 지켜야 할 민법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세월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나그네로 살아왔습니다. 그들의 나그네 생활은 참으로 비참했죠. 온갖 학대와 강제 노동 등 요즘으로 말하면 인권이라는 것을 찾아볼 수 없는 아주 열악한 환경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출애굽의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 외에도 수많은 다른 민족의 사람들이 함께 탈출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 이스라엘의 무리 가운데 나그네 된 자들이 함께 있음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사랑으로 선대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탈출한 다른 민족의 사람들은 쉽지 않은 자리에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틈에 끼어 애굽을 탈출하기는 하였지만 막상 다른 곳에 갈 수도 없고 이스라엘의 눈치를 보며 그들을 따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 아닙니까? 막상 자유가 주어졌지만 그들은 또 다른 민족의 눈치를 보며 나그네 생활을 해야만 하니 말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법을 제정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출애굽의 과정 속에서도 소외당하고 어려움 당한 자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보호하는 분이시죠. 그렇기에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그분의 뜻을 따라 약자들을 보호하며 사랑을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설 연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명절을 보낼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기에도 여러 가지 사정과 이유로 쓸쓸하고 외롭게 지내는 분들도 계시겠죠.
먼저는 우리 주변에 혹 이러한 분들이 계시지 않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대로 우리가 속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눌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늘 약자들을 돌보시고 그들을 아끼시며 그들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나그네로 지내고 있는 이방인들, 하지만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챙기시고 그들을 위로하시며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를 믿는 거룩한 성도로서 우리 역시도 우리 주변에 소외당하고 어려움당하고 약한 자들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뿐만 아니라 그들을 도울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설 명절입니다. 이 설 명절, 많은 이들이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겠지만 각자의 사정으로 그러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더 큰 위로와 사랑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라 살아가 약한 자들과 소외당한 자들에게 큰 사랑을 베풀 수 있도록 우리를 또한 힘주시고 인도하시고 가르쳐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